안녕하세요. 유해영영문법 제4-54강의 부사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부사라는 말은 한자의 의미가 돕는 말, 부자가 꾸며준다 이런 뜻입니다. 또 시중드는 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Adverb라는 영어 표현도 ad는 몸을 이제 더하다 또는 verb는 동사에 의해 합성으로 동사를 돕는 시중들이는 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부사는 기본적으로 동사를 돕는 혹은 수식하는 혹은 꾸며주는 말인 것입니다. 자, 어떤 분야든 이러한 본질적인 접근을 하면 그 자체가 즐겁고 차원이 다른 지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부사의 정의를 정리해 보면 부사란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명사, 문장 전체 등을 수식하여 시간, 장소, 양태, 정도, 이유 등을 나타내는 말을 말합니다. 제54강에서 61강까지 강의가 부사에 대해서 지속됩니다. 자, 기능에 따른 분류를 볼까요? 이 단순 부사, 단어와 구와 절을 수식하는 부사, 의문부사, 의문을 나타내는 부사, when, where, why, how죠. 관계부사, 접속사를 겸하고 있는 부사, when, where, why, how. 자, 문장부사, 문장에 걸리는 부사, happily 등인데, 자, 이것도 중요하죠. Happily he did not die. 다행히도 그는 죽지 않았다. 예, 죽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것이 단순 부사로 쓰이면 he didn't die happily. 그는 행복하게 죽지 않았다. 그건 의미가 전혀 다릅니다. 문장 부사를 쓸 경우와 단순 부사를 쓸 경우는 의미가 전혀 다르게 되죠. Frankly, he did not say anything. 솔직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게 문장 부사죠. 솔직히 그는 아무 말도 않았다. He didn't say anything frankly. 그는 솔직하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자, 이것도 좀 의미가 다릅니다. He naturally expressed his thanks. 그가 사의를 표하는 것은 당연하다. <clears throat> 문장부사. He expressed his thanks naturally. 그는 자연스럽게 사의를 표했다. 의미가 달라집니다. 자, 문장부사로 수식할 경우와 단순 부사로 수식할 경우는 의미가 달라진다. 저 접속부사 then, nevertheless, otherwise, conversely 등이죠. He played an hour, then he went home.
자, 이것이 이제 접속 부사라는 이야기죠. I'm not ill. Conversely, I'm very healthy. 자, 이것도 접속 부사로 쓰인 것입니다. 단순 부사의 의미상의 분류, 이제 56강에서 이제 이어지는데, 자, 공간 부사는 장소 방향을 나타내는 부사, 시간 부사, 정도 부사, 횟수 빈도 부사, 양태 방법 부사, 원인 이유 부사, 확언 부사, 순서 부사, 배수 부사가 이제 강의되어지고, 단순 부사의 기능은 제57강에 동사 수식, 형용사 수식, 부사 수식, 구화절 수식, 문장 수식, 명사, 대명사 수식, 보어의 역할, 명사의 역할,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문장을 연결어로 쓰이는 경우도 있고, 단순 부사의 형태는 55강에서 이제 강의가 되는데, 자, 본래 부사, 형용사 ly 꼴을 ly를 붙인 꼴, 형용사와 꼴이 같은 부사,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의미가 달라지는 부사, 명사 유래 부사, 대명사 유래 부사, 전치사 유래 부사가 있습니다. 또 단순 부사의 위치는 제58강에, 주의해야 할 부사는 제59강에, 형용사 및 부사의 비교 반응은 70강에서 강의가 되고, 의문부사는 60강에, 관계부사는 61강에서 강의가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 부사의 개요와 부사의 강의의 그 계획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강의는 기본적인 지식이 없을 때 전혀 무슨 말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유해영영문법 제 그 10강 이전에, 10강 이전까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주셔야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초가 되지 않은 분들은 처음부터 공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